갈춤의 꽃놀이 도와전에 노래가락 시리게 흥겨운데 오백 년 공들여 애써온 대연 모두 허사로다. 아비는 칼 맞아 쓰러지고 자식들은 세금에 찢겨 죽고 재가루 날리는 만월대에 동곡소리 구슬퍼라. 무이야 무이야 세상에 무노니 생사를 가름의 정치와 칼이 다를 게 무엇냐. 천중에 이름 없는 새야 왜 그리도 그 슬프게 우느냐. 어차피 들꽃에 진 자리는 찾을 수 없지 않느냐. 무이야 무이야 세상에 무노니 생사를 가름의 정치와 칼이 다를 게 무엇냐. 천중에 이름 없는 새야 왜 그리도 그 슬프게 우느냐. 어차피 들꽃에 진 자리는 찾을 수 없지 않느냐. 천중에 이름 없는 새야 왜 그리도 그 슬프게 우느냐. 어차피 들꽃의 진자리는 찾을 수
저에게는 큰 축복이고 행운이고 행복이었습니다. 이 행복을 죽을 때까지 이어갑시다. 그러면은 못하는 노래만 한 곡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뭘 할까요? 맨발의 청춘.
맨발의 청춘.
예.
거의 악보가 필요 없으시던데 저번에 보니까.
목매어 불러봐도 대답 없는 내 형제여
돌아와
돌아와요.
부산
부산항에 그리운 내 형제여.
경가로 삼백삼십사 번지에
영원 새끼줄 따라 나팔꽃도 어울리게 어울리게 피었어요.
전혀 틀려. 뛰었습니다. 돌아와요 형다리에.
놀러오세요. 저는 갑니다.
어, 대단하십니다. 이게 지금 가사가 전혀 달라.
고향으로 갔다 왔거든.
아, 그게 집어들 돈인데 다 써버린 거예요, 다른 데로? 아,
어, 그래서 어떻게 또 누님, 막내 누님이 이제 손위 누님이 계시는데 누님을 앞장 세워서 또 형님한테 가- 형수님한테 가서 마저 타다가 그걸 내고 이제 이십오만 원짜리 이제 문간방을 이제 들어갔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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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랬더니 뭐 처음에 뭐 아무것도 없지. 그 내가 뭐 해와, 해왔다 해도 그래서 이제 생선을 구워 먹으려고 그러는데 또 석쇠가 없는 거야.
네, 네.
<laughs> 근데 가서 석쇠 사오고, 어, 또 테레비를 사, 이제 뉴스를 봐야 돼.
석쇠 사오고 쌀을 끓이려니까 냄비가 없고.
테레비가 없잖아.
네.
그러니까 이제 월부를 샀어요.
어.
그러니까 응, 그때 이렇게 아코디언 문 이렇게 쫙 여는 거.
테레비를 월부로 사셨어요. 아, 그 테레비가 얼마였을까요?
그걸 얼마나 애지중지했는지 몰라.
그 당시에? 만 원 했을까?
그때 한 몇만 원 했을
아니야.
아니, 이십오만 원짜리 전세인데 만 원이 아니라 한 오천 원
때.
두 달
했겠네.
아, 더 됐지.
월급 정도 됐어요.
이거 이거 녹음해놨다가
두 달 월급. 보통 사람의
야,
에세이.
아깝다, 이거.
꽤 됐어. 그것도 월부로 샀어.
<laughs>
아, 그 테레비를 사셨어요?
월부로 사서,
아무나 없는 집인데 이제 방송 쪽이나 이런 영상 쪽
아,
어, 봐야 되니까.
하시니까 산 거지.
테레비는 봐야 되니까.
어, 테레비 샀지. 또 적금을 또 하나 십만 원씩 넣은, 아, 그때 십만 원이 아닌가.
아,
십만 원을 타는 적금을 부었어.
네.
그래가지고 그래도 삼만 육천 원 타서 원래 사만 원인데 세금 제하고 삼만 육천 원 줬어.
야, 정확하게 다 기억하시네.
네, 그럼요.
삼십 년, 몇십 년 전이에요, 지금?
그래서 그때 쌀 한 가마니에 삼천 원이었어.
한이 맺히셨으니까.
아, 사십 년.
아니, 아니야, 그러진 않았어.
그, 지금이야, 뭐, 아니네.
그, 그 당시야 다 그런
다는 아니고
네.
생활 속에서 다 시작을 했으니까.
나는 이제 결혼해서 너무 좋아하는데
아, 우리 저기 박충 사장님이 사랑의 감정으로 막 너무 좋으신 거죠.
내가 좋아서 했는데 우리 친정에서는
어.
네.
내가 가지도 않고 또 뭐 연락도 잘 안 하니까 우리 엄마가 아니 세상에 좀 그렇게 안 오냐고 연락도 안 오고 안 오냐.
음. 네. 아.
난 너무 좋은 거예요. <laughs> 그렇게 연락하니까.
아, 신랑이 좋아서 안 가는데 어머니는 걱정한 거야.
난, 난, 난 너무 좋아. 애가 너무 좋아해가지고 우리는 그렇게 해서 시작을 했어요.
아.
그래서 예.
그러니까는 이 눈이 정확하신 눈이에요.
그래서 이제 아기를 첫 애를 낳았어요.
네.
그래서 이제 난서 막 한 단방에 사는데 친구들이 결혼을 안 했어.
네. 네.
저기 염석훈 씨 매형이랑 막 거의 우리가 일찍 했어요.
친구들이, 친구. 아.
밤에 이 차로 우리 다 술 먹고 네다섯 명이 우리 집에 오는 거야. 우리 잘라고 누워 있는데 <laughs> 우리 이제 아기를 뚫뚫뚫뚫 말아서 문턱에다 늘어놓고 거기서 이제 술 싸우는 거야.
네, 네. 아, 애를 굴려, 저쪽으로. 야, 너 저쪽으로 굴려.
그래도 참 그때가 좋았어. 그리고 이제 친구분 중에 한 분이 시계를 잡히고 뭐 그렇지 시계 잡히고 옷걸이도 잡혔었어.
아, 세상에. 술, 술 먹으려고? 아.
옛날에 양복도
그 양반 지금 경찰서에 잡혀있을 것 같은데?
전남거에.
양복도 잡히고 오고 그랬었어.
어, 양복도 잡히고.
다 생활이 너무 좋아.
야, 최고다 이거.
전부 다 다 잡힌 사람들하고만, 잡힌 사람들하고만 술 드셨구나.
그렇게 해서 그렇게 해서 이제 신혼생활을 이제 했죠.
아. 아유, 그놈의 사랑이 뭔지.
근데도 그 힘든 줄 모르고 난 나 저녁이면 우리 남편 올 때만 기다렸어.
아,
진짜.
세상에, 세상에. 근데 남편이 계속 뭐 촬영하러 다닌다고 안 들어오잖아. 출장 가고.
맞아. 그랬죠.
그래서 애 그냥 말도 못하는 애 갖고 우울증 걸리고. 우리 와이프가 그랬어요.
아니 나 그러지 않았어.
<laughs> 어, 울진 않았어요?
난 울진 않았어 나는. 그냥 예, 워낙에 이제 성격이 좋아서 그냥 잘
네.
남, 남 대표
기다렸어.
네.
여기는 그 아버님 얘기를 해드리면 선배님이시면 아버님 세대하고 우리 때하고 좀 달라.
그렇지.
좀 달라. 분명한 거 이걸 딱 긋고 가야 돼.
그래.
예, 그래서 나는 진짜 우리 남편을 내가 더 좋아하는 것 같아 아직까지.
네. 네. 아.
박수.
네.
그렇게 해서
아니, 제가 남자인 제가 봐도 대한민국 남자 중에 저만 하신 분이 없어요.
아니 또 과찬의 말씀이고 아니 나, 난 내가 좋으니까 난 거야.
네.
그래서 옛날에 이수옥 씨 아시죠?
네. 이수업.
아 모르시는구나.
예.
네, 압니다.
네.
모르시죠?
들어봤는데.
그 이수성 씨 동생 이게 에스비에스 아 모르시는구나.
아, 이수성.
아, 이 동생이 아니라 조, 조, 조카?
이수성 그 저 춘 춘.
조카 말하는 거야.
돌아가셨어.
아, 조카.
네.
아, 동생 친동생.
네.
참 우리 친했거든.
아, 친하게, 그러니까 매형이랑 이수업 님이랑 이렇게요?
근데 어, 어, 어.
네.
이석 씨가 우리 집 오셔가지고 미세스 박, 아, 미세스 박, 그, 꼭 미세스 박이라 그랬어.
네. 미세스 박. 네.
미세스 박은 우리나라에서 제일 남편 잘하던 줄 알아요. 그랬어. 그 양반이.
네.
참 좋아했거든 그분이.
네. 근데 제일 잘하던 남편이 맨날 술 친구 데리고 와가지고.
아니 근데 그 대신 왜 저기 이 차를 안 가잖아.
아.
예.
난 그런 건 괜찮아.
어, 그래요?
예, 예.
언제든지. 그러니까 그래서 오늘 이 자리에 저희가
언제든지.
아니, 근데 여, 어.
예.
와이프랑 러브 스토리가 세 시간짜리구나. 그래서 그때서부터 예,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러브 스토리가 너무 재밌어요. 한 편의 드라마야, 드라마. 바람에 날려버린 허무한 맹세였나.
첫눈이 내리는 날 안동역 앞에서 만나자고 약속한 사람, 새벽부터 오는 눈이 무릎까지 덮는데 안 오는 건지 못 오는 건지 오지 않는 사람아, 안타까운 내 마음만 놓고 놓는다. 기적소리 끊어진 밤에. 아, 좋습니다. 이 십칠억 스토리 좀 한번 해요. 얼마에 샀는데 얼마에서 끼고 이랬는지 한번 얘기 좀 한번 해보세요.
그래, 아, 그거 재밌다. 응. 처음에 얼마 분양 받았었고, 응,
또 남들 또 알아? 음. 처음에 얼마에 구입했습니까?
조용히 다니라 그랬어. 마- 와이프가 사람들이 그거 알면은 시기한다고 자랑하지 말라고.
아예 떠들어도 돼. 아유, 나는 진심 어리게 축하해. 나도 십칠억짜리 하나 갖고 있어. <laughs> 자, 처음에 얼마에 샀어, 그 아파트를?
아니 아파트를 산 건 아니고 거기 이제 어머님 모시려고 그때만 해도 생각이 육십이 육십이 넘으면은 노인이라고 생각하고 어머니를 모셔야 된다 그래서 이제 그 글로 이사를 갔는데 돈이 워낙 없으니까 팔천만 원짜리 집을 한 사천만 원 빌려서 샀어요.
네. 네. 어머니를 모시기 위해. 아, 이제 식당 그만하게 하시고, 어, 어, 팔천만 원짜리 집을 사천만 원.
음.
아, 그러니까 그 아파트가 들었을 자리에 집을 사버린 거구나.
그렇지. 아니 그 어머니 모시러 들어갔는데 거기가 아파트가 들어가서 그게 재개발되면서 이제 그렇게 됐어.
예. 아, 그러니까 효, 효심에서 나온 거네. 어머니를 이제 모셔서 저기다 이제 사천만 원짜리
그렇지. 그러니까 집사람은 죽어도 안 들어간다 그랬는데 나중에 들어가서 뭐 한 삼, 사, 오 년 거의 십, 십이 년, 십삼 년 모신, 모셨지 뭐.
어, 있으니까. 어허, 이게 그냥 얻어진 게 아니야, 십칠억이. 그러니까 십이 년 뭐 내름 뭐 십오 년 어, 효도하고 병수발하고 이제 그래서 이제 그런,
십오 년, 십오 년. 그러니까 이게 재개발되고 되는 건데 그걸 거기 같이 사는 사람들은 좀 빠른 사람들은 은행 조금 이제 뭐 이렇게 이게 재개발된다 소문나니까 팔천에 산 게 일 년 만에 뭐 일억 육천 준다 그러고 이 년 되니까 이억 사천 준다 그러니까 다들 팔고 딴 아파트 가고 막 근데 우리 능력이 없으니까
네. 음. 그렇지.
응.
그냥, 그냥 주구장창 거기서 산, 그냥 사는 거죠.
뭐 그냥 버텨야죠. 어,
그러니까 그게 보면은 뛰어나서 가는 사람도 성공할 수 있지만 능력 없어서 그냥 극으로 버틴 사람도
어,
쭉 버텼기 때문에 그게
예.
아,
그러니까 거기서 그냥 극으로 산 거예요. 그 대신 이제 애들이랑 마누랑 고생한 거는
어.
불편한 거고.
열악한 그 주택에서 그냥 버티고 산 거죠.
그 비 새는 데서 그냥 추운 데서 예, 거지같이 살다가 십칠억 부자가 됐으니까 이거 뭐 그냥 돌아다니기만 해도 다 좋은 거요.
그런 식으로 좀.
그죠? 예.
그래요.
그래 처음, 처음 분양가가 얼마였어요?
분양가가 육억 구천.
아, 육억 구천짜리가 십칠억이니까 십일억이.
십억, 십억.
야, 좀 이런 얘기해서 뭐하지만 카메라 졸라 여기다 어깨에다 놓고 <laughs> 찍어서 십일억 언제 벌어?
<laughs> 그렇지.
진짜 안 돼요. 가능성이 없어요.
아, 이렇게 자꾸.
그래서 확실히 그.
네.
쿵짝 쿵짝 쿵짜자 쿵짝 내 박자 속에 사랑도 있고 이별도 있고 눈물도 있네.
아이고. 야, 자.
구절한 고비 꺾어 넘을 때 우리의 사연을 담는 결국은 인생사 연극 같은 세상사 세상사 모두 다 내 박자
아, 나랑 비슷해. 아,
둘이 연애질 하는데 왜 날 가자 그러냐. 그 주춤거리다가 아이 뭐 그런 관계 아니니까 가서 그냥 술 한잔 하자고 맥주 캔 맥주는 한.
어, 어, 어. 그대 보내고 아주 지는 별빛 바라볼 때 눈에 흘러내리는 못다한 말들 아픈 사랑 지울 수 있을까?
지는 별빛 바라볼 때.
헤이!
Hey!
아,
Let's go!
어, 오늘은 컨디션이 좀
재밌는 노래인데 이제 싱겁게.
어느 하루이라도 추억처럼 흩날리는 거리에서
괜찮다.
헤이!
쓸쓸한 사람 되어 고개 숙이며 그대의 목소리.
어.
헤이!
떠나갔나 젊음아
어, 예!
퍼져라 내 꿈다 다시 피어나면
꺼져라!
피어나면
너와 나의
너와 나의.
영원한 젊은 미소 밝은 내 약속하리.